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금일도 여러분들과 함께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추가 흐름에 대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두산 에너빌리티 주가 자체가 제십일 차 전력 수급 기본 계획안 자체가 발표가 되어지고 난 다음에 재료 노출에 따라서 유월 사일 날 좀 큰 폭의 주가가 하방을 좀 떨어뜨리면서 이십일 평선의 지지력까지도 장중한 때 유월 들어서 깨트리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다시 한번 이틀 연속 이십일 이평선의 지지를 종가상으로 받아가면서 삼 거래일 연속해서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금일 국내 증시 자체가 미 증시, 주요 증시의 반등과 맞물려서 국내 증시도 다시 한번 반등을 주는 구간이지만 지수의 반등의 탄력 자체, 강도 자체가 조금 약화되어져 있는 그런 모습이다 보니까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도 좀 저가 매수가 아직은 강하게 유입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죠. 자, 최근에 거래량 자체가 여기서 바닥권 영역에서 단기적인 조정을 거치고 난 다음에 좀 볼륨 자체가 확대가 되어지면서 수급 자체가 다시 한번 되살아나야 되는 그런 모습인데요. 이미 여러분들에게 이만 천 원의 가격대가 깨어지고 난 다음에 이만 오백 원의 가격대가 좀 깨어지게 되면 분할 매도 관점으로서 말씀드렸던 그런 모습인데, 일정 부분 정리하신 분들도 다시 한번 만 구천 원 정도의 가격대 정도는 성장성과 모멘텀 정도를 감안을 해봤을 때 좀 저가에서 다시 한번 좀 담아야 되는 그런 구간이 아닌가, 이렇게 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리뷰하는 그런 개념에 대해서 영상 분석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영상 청취 이후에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일단 제일 중요한 것은 국내 원전의 대형 원전이 삼 기 정도가 제십일 차 전력 수급 기본 계획안에 담겼던 그런 모습인데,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차세대 소형 모듈 원자로와 관련된 이 에스엠알 일 기 자체가 결국은 이제 반영이 되었다라는 그런 모습인데, 이 부분 자체는 더 중요한 것은 뭡니까? 아, 최근에 뉴스케일 파워가 수주했던 아, 그 에스엠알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동사가 아, 주요한 기자재를 공급해 간다라는 그런 부분 아니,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연료봉이라든지 전기 발생기라든지 핵심 부품 자체를 공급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인데, 이미 우리가 일전에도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왜 뉴스케일 파워 자체가 수주를 하게 되면 동사 자체가 당연히 기자재를 공급할 수밖에 없는지, 이 부분 자체는 이미 두산그룹이 뉴스케일 파워의 초기에 이천십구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에 일억 사백만 달러를 미리 투자를 해놓았던 그런 모습이라서 핵심 주기기에 대한 공급 자체에 대한 납품 자체를 확보를 해놓고 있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번에 에스엠알과 관련된 스탠다드 파워와 뉴스케일 파워 간에 총 오십조 원 규모의 에스엠알 이십사 기 공급에 대해서 동사 같은 경우는 핵심 기자재 공급 자체만 규모만 놓고 보더라도 이조 원 정도 수준이 될 것이다라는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동사의 창원 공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스엠알과 관련된 기자재 공급을 위해서 분주히 움직이는 그런 모습입니다. 거의 서울 여의도의 일 점 오 배 정도 크기가 되고요. 샘물 주조부터 원전 설비의 완제품까지 일괄, 아, 원스톱 시스템의 공장 자체를 갖춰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자, 세계 첫 에스엠알 전용 공장이다라고 여러분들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따라서, 아, 올해에도 천오십억 원 정도를 추가적으로 이 에스엠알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투자 계획을 밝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또한 생산 설비 확충을 통해서 내년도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에스엠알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거의 한 사천삼백억 원 정도를 추가적으로 투입을 준비 중이다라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에스엠알과 관련된 역량 자체를 갖춰놓았던 것은 결국은 윤석열 정부는 친원전 정책을 현재 내세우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지난 문재인 정부 때 탈원전 정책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연구 개발과 설비 투자를 해왔던 이 부분 자체가 결국 긍정적으로 이제 결과가 나오고 있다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 외에도 우리가 가장 이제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은 하반기죠. 빠르면 유월 말 정도, 어, 좀 늦으면은 칠월 정도에 이제 체코 원전과 관련해서 한국 두산 에너빌리티와 더불어서 프랑스 간의 이파전이 펼쳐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자, 이 부분에 대한 뭐 뚜껑을 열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일단 기대치가 남아있는 그런 모습이고, 이 수주 이외에는 또다시 이천이십육 년도에 폴란드의 원전과 관련된 부분에 대한 어떤 수주 기대감도 있는 그런 모습이고, 최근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랍에미리트 모하메드 대통령이 오월 달에 방한을 통해서 포괄적 경제 동반자 협정을 체결하면서 제이의 중동붐과 관련된 확산 기대감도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삼국 원전의 공동된 진출의 협력 자체를 아랍에미리트와 함께 공고히 해가겠다라는 그런 부분들. 따라서 최근에 이루어왔던 여러 가지 해외 원전에 대한 수주 기대감도 있겠지만 또 에이아이 시장 아닙니까? 인공지능 시장 자체가 확대가 되어지다 보니까 인공지능 시장 이외에도 반도체 그리고 전기차의 캐점 이후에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이 전기차 시장 자체에 대해서 안정적인 전력 수보 수요의 확보를 위해서 결국 가장 원활하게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부분 자체는 바로 원전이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부분을 놓고 봤을 때 지금 현재 주가 자체가 물론 갭으로 오월 이십팔일 날 이만 이천 원 갭으로 뜨고 난 다음에 오월 이십팔일 날 이만 이천 원의 고점을 좀 찍어주고 난 다음에 좀 더 속도감 있게 올라가 줘야 된다라는 그런 부분을 말씀드렸는데, 결국은 중요하게 여러분들에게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에게 지지가를 설정해드렸던 부분 자체가 재료 노출과 함께 조정을 받았던 그런 모습이었죠. 자, 그러면 절반 정도의 분할 매도에 가담하신 분들은 지금 현재 가격대는 상당히 중요한 그런 가격대가 될 텐데, 기술적으로 그러니까 이십일 이평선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들이 좀 일, 이백 원 정도 수준에서 좀 틀릴 수 있기 때문에 만 구천 원 정도의 가격대를 설정해드리는 이유 자체가 있습니다. 자, 주봉으로 보시면 제가 일전에도 주가 자체가 올라가는 구간 속에서 이 만 팔천팔백 원의 주봉의 이 저항 구간의 매물 자체를 얼마만큼 돌파해서 안착을 시도하느냐가 추가적인 우상향의 맥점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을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주봉을 조금 더 우리가 크게 놓고 봤을 때 어떻습니까? 이제 오 주 이평선의 지지력 자체를 지난주에도 살짝쿵 깨뜨렸다가 밑꼬리를 좀 달아주면서 지지를 해주는 그런 모습이었고, 아직까지도 오 주 이평선의 지지력 자체가 견조한 그런 모습인데, 물론 시장 영향에 따라서 출렁거릴 수는 있습니다. 금주 미국 에프오엠씨의 어떤 연준의 어떤 정례회의에서 금리는 당연히 동결을 하겠습니다만은 이제 향후 금리 인하의 횟수라든지 이런 점도표에 대해서 글로벌 증시가 이목이 집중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고, 또한 연준에서 생각하고 있는 주요한 인플레이션의 어떤 정책 금리의 기준점이 될 수 있는 씨피아이 발표도 오는 십이일 날 현재 시간에 발표가 되기 때문에 이 구간 자체가 좀 끝나고 나면 국내 증시로 놓고 봤을 때 또 옵션 만기일, triple witching day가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선물 옵션 만기일이 있다 보니까 이번 주는 조금 대내외적으로 좀 변동성을 줄 수 있는 그런 구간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 좀 주 후반이 좀 지나고 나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외생적인 지표 자체가 좀 마무리가 일단락 되어지는 구간 속에서 저가 매수가 다시 한번 유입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감을 가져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 외국인들의 지분율과 그리고 기관들의 지분율 자체를 놓고 봤을 때 물론 일 개월 누적으로 놓고 봤을 때 기관들도 최근 들어서 좀 많이 팔았습니다. 그죠? 유월 들어서 좀 많이 집중적으로 매도하면서 차익을 좀 실현하면서 거의 한 이백칠십만 주대까지 오월 말일자 기준으로 담아놨던 물량 자체가 이제 백만 주 초반대까지 좀 떨어져 있는 그런 모습이죠. 추가적으로 일단 기관들이 조금은 더 단기적으로 차익을 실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다만 삼 개월 누적으로 놓고 봤을 때도 물량은 오백만 주 이상이나 매수에 가담했다가 좀 축소가 되어져 있는 그런 모습이지만 여전히 삼 개월 누적으로 삼백육십만 주 정도를 쥐고 있다라는 얘기 자체는 결국 바닥권 영역에서는 일정 부분은 파킹을 시켜놓고 있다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죠. 또한 외국인들의 지분율 자체도 최근 들어서 이십일 점 이팔 퍼센트 초반 구간까지 좀 떨어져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우리가 오월 이십사일 날 이십 점 공육 퍼센트의 외국인들의 지분율 자체가 오월 이십칠일과 이십팔일 날 강력하게 외국인들이 주가의 상방으로 치솟아 올라설 수 있을 정도의 수급 자체를 주포답게 끌어올렸던 그런 모습인데, 이제 이십일 퍼센트 정도 초반 정도 구간까지 조금 더 떨어지게 된다라면 외국인들의 매물 자체도 여기서 물량을 틀고 나가진 않겠죠. 아예 털 것 같으면 이미 오월 말 정도의 주가를 끌어올리고 난 다음에 오월 말과 유월 초에 주가가 본격적으로 갭으로 떨어지기 이전에 물량을 좀 대거 정리를 하지 않았을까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해보신다면 아직까지는 끝나지 않았다. 여전히 모멘텀 자체가 남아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금주 어, 해외 증시에 대한 변동성에 따라서 국내 증시도 좀 출렁출렁 거릴 수 있는 그런 모습이지만 아직까지는 좀 저가 매수에 우리가 기대감을 갖고 다시 한번 스윙적인 개념에서의 대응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결국은 해외 원전의 수주 자체는 주가의 향후 아주 강력한 갭 상승을 이끌어줄 수 있는 그런 촉매가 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이지만 오히려 찔끔찔끔 우상향을 통해서 매물 자체를 받아가는 그런 모습들도 나빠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결국은 두산에너빌리티가 올해 다양한 해외 수주와 성장성의 모멘텀을 바탕으로 다시 한번 올라가게 된다면 이만 이천오백 원부터 시작해서 이만 오천 원 정도 수준, 물론 이제 이만 오천 원 정도의 가격대가 돌파가 되어지기까지는 상당한 매물층의 부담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겠고, 좀 중장기적으로 이 가격대를 결국 돌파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실적적인 부분 자체와 결국 뭡니까? 해외 원전과 관련된 수주 자체를 얼마만큼 획득하느냐에 따라서 물론 방향성은 드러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이 종목 자체에 대해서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물 자체가 출회가 되어지다 보니까 조금 찔끔 이제 겁을 집어먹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지만 여전히 우리가 올해 실적적인 부분 자체에 대한 매형 확대와 수익성적인 부분, 영업이익적인 부분 자체에 대한 확대와 더불어서 추가적인 원전 수주와 그리고 에스엠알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제가 분명히 공시사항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상기 에스엠알 기자재 납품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오월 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상기 내용이 확정되는 시점 자체 또는 일 개월 이내에 제공시니까 결국은 이제 다시 한번 일 개월 이내 제공시가 유월 이십칠일이니까 이달 안에 다시 한번 공시 자체가 나왔을 때 좀 긍정적인 공시 자체에 대해서 해답 자체가 나오지 않겠는가라고 여러분들 좀 기대를 해보셔도 좋지 않겠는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구간에서 신규적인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일단 만 구천 원 정도를 아주 짧게 놓고 보신다면 지금 현재 가격대의 매수에 가담해서 좀 대응을 해보시는 것도 나빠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물론 이제 우리가 길게 놓고 봤을 때, 주봉을 놓고 봤을 때 좀 차트를 크게 놓고 본다면 이만 오천 원 정도 구간에서 매수에 가담해서 아직까지도 비이피, 그죠? 손익분기점 가격에 도달하지 못해서 노심초사하고 계신 분들도 물량을 조금은 더 담아서 평균 단가 자체를 낮춰놓을 수 있는 전략 자체가 필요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제 주가 자체가 이렇게 강하게 또 올라가는 그런 구간 이전에 여러분들께 계속적으로 평균 단가 자체를 낮춰놓을 수 있는 그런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왔던 부분이니까 충분히 낮춰 놓으셨다면 한 종목에 너무 많은 비중을 주기보단 적정한 포트폴리오 정도의 어떤 물량 자체를 확보해 놓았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파킹해놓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제가 주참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에 참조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다양한 의견들을 좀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조하셔서 결국 좀 좋은 수익으로 직결될 수 있도록 저도 세밀하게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